자, 이어서 골퍼들이 참고하면 좋을 만한 골프 트렌드나 골프장 정보를 소개해드리는 골프 트렌드 시간인데요. 오늘은 어떤 주제 들고 오셨을까요?
네, 참 골프장들이 많은 또 이 고객 유치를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는 트렌드들 저희가 또 이 시간을 통해서 많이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좀 이 골프장이 이런 것도 해? 예, 라고 하는 좀 다양한 이벤트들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들을 좀 이제 살펴보고 이 소식들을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아마도 이제 이런 행사들이 그 골프장의 문턱을 낮춘다 그러죠.
그렇죠.
사실 뭐 골프를 즐기는 분들도 많긴 많지만 또 이제 골프를 내가 무슨 골프를 쳐.
네. 네.
골프장은 왠지 좀 멀게만 느껴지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아무래도 이 골프장 이용료가 좀 아무래도 비싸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부터 해서 이제 진입장벽이 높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골프장에서는 이런 문턱을 낮추기 위한 시도들을 길게는 거의 한 20여 년 전부터 이렇게 지금 진행이 이제 되고 있는 이벤트들도 있는데요. 이런 이제 전략은 아무래도 이 골프장 안에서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다. 비단 골프를 하고 또 먹고 즐기고 걷고 힐링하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골프장에서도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할 수 있는데 한번 즐겨볼래? 와볼래? 약간 이런 어떤 일환의 이제 마케팅 전략의 일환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어떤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을지 하나하나 소개를 해주시죠.
네, 정말 이 골프를 이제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이 이벤트는 정말 유명한 그런 이제 이벤트 중에 이제 하나인데요.
네.
경기도 파주에 위치한 이 명문 골프장 서원밸리에서 그린 콘서트라는 것이 열립니다. 이제 서원밸리의 이제 자선 그린 콘서트가 바로 이 이제 공식 명칭인데요. 올해도 5월 31일, 그러니까 2주 뒤죠. 2주 뒤에 오후 6시에 바로 이제 서원밸리 컨트리 클럽에서 이제 진행이 되는데, 저 콘서트에 참가하는 분들이 참 어마어마합니다.
네.
지금 이게 자세히 보시면 장민호 씨도 나오고 또 송가인, 또 윤종신, 슈퍼주니어 유닛, 이홍기, 딘딘, 소향, 정동하, 피프티피프티, 빌리, 키썸, 어마어마합니다.
그렇네요.
그리고 여기에 오유진, 방해담, 추가열, 그러니까 웬만한 그런 종합 콘서트 이상의 이제 그 콘서트가 바로 이제 저 그린 콘서트가 이제 열리는 건데, 저 이제 그린 콘서트가 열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전날 골프장은 이제 문을 닫습니다.
네.
그러니까 문을 닫고 무료로 개방을 해서 이제 그린 콘서트에 참가하려고 하는, 그러니까 저걸 이제 관전하려고 하는 그런 분들에게 무료로 개방을 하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 그린 콘서트를 하면은 한 5만여 명 정도가 골프장을 찾습니다.
<gasps> 와.
네, 저도 과거에 한번 저 그린 콘서트를 한 번 경험을 해봤거든요.
네네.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네, 일단은 저 골프장 주변에 정말 많은 그 이제 팬들이, 그러니까 팬들이라고 한다면 골프 팬뿐만 아니라 이제 아이돌 걸그룹 팬들도 이제 많이 찾으시고요.
음.
또 뭐 가족 단위 그런 이제 팬들도 이제 많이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평소에 이 골프장과는 조금 이제 색다른 그런 이제 모습들을 이제 많이 보게 되는데요. 그린 콘서트에서는 콘서트뿐만 아니라 또 가족 단위 그런 관람객들을 위한 다양한 또 이벤트들도 함께 이날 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올해 이 5월 31일, 그러니까 정확히 2주 뒤에 열릴 이 그린 콘서트를 좀 한번 이제 방문해 보시고 또 가수들의 어떤 공연과 더불어서 또 색다른 골프장에서의 추억을 한번 쌓아 보신다면은 상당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좀 이 그린 콘서트 감히 좀 추천을 좀 해드리고 싶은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오. 알겠습니다. 또 자선 콘서트니까요. 꼭 한번 시간 내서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프로그램도 소개를 해주시죠.
네, 이 프로그램은 이제 비교적 최근에 진행이 됐던 그 이벤트였는데요.
음.
지난 어린이날에 이 경기도 안양의 안양 컨트리 클럽이 역시 무료로 개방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안양 컨트리 클럽 군포 시민 무료 개방 행사가 지난 이제 5월 7일에 이제 진행이 됐었는데요. 참고로 이제 안양 컨트리 클럽도 이 무료 개방을 한 지가 한 10년 가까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어린이날을 맞아서 저렇게 이제 가족 단위 분들이 이제 저렇게 찾아오시고, 특히나 이제 어린이들이 이 골프장을 찾아와서 마음껏 뛰어놀고 또 저렇게 또 이제 놀이도 하고, 이 벙커에서는 또 거기서 이제 모래성 쌓기 놀이도 함께 또 진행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 페어웨이와 또 벙커가 이제 가족들의 피크닉장으로 이제 변신하는 그런 부분들이 또 상당히 색다른 그런 이벤트로 지금까지 또 많은 이 골프 팬들, 또 그뿐만 아니라 군포 시민들, 안양 시민들의 사랑을 또 함께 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프로그램은 오크밸리 CC네요.
네, 강원도 원주에 위치한 이 오크밸리 리조트가 러닝 프로그램인 그린 트레일 러닝을 올해 새롭게 선보였는데요.
예. 음.
이게 토요일마다 열립니다. 그래서 오전 7시와 오후 6시에 두 차례 운영이 되고, 회원제 골프장인 오크밸리 CC를 달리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이 현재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참나무 숲과 야생화 그리고 계곡이 어우러진 이 골프 코스를 따라서 달리면서 운동 이상의 어떤 효과를 누릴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음.
그래서 오전에는 이 체리 코스를 포함한 5km 구간을 약 50분간 달리는 그런 프로그램이 마련돼 있고요.
네.
오후에는 석양으로 물든 이 파인 코스를 지나서 3.8km를 40여 분간 달리는 이런 프로그램으로 이제 짜여져 있는데요.
뭐 아주 길지도 않고요. 요즘에 워낙 또 이 러닝 문화가 많이 또 이제 발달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러닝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특히 이런 골프장 코스를 또 이제 벗삼아서 또 이제 자연도 이렇게 뭐 경험하고 즐기고 좀 이제 색다른 러닝을 이제 하시고 싶으시다면은 또 역시 추천할 만한 프로그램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른 얘기지만 오크밸리 꽤 오르막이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laughs> 네.
맞아요. <laughs> 네.
<laughs> 러닝 5km지만 네.
네. 네.
예. 꽤 운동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운동이 되지만 그래도 뭐 정말 날씨가 좋다면 정말 색다른 경험 하실 수 있다.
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